주인공 김용빈을 빈예서로, 스미다 아이코를 빈예서로, 우유진을 빈예서로 교체하여 원문을 수정하고 한국어 원문 형태로 제공합니다. 원문에는 스미다 아이코와 우유진이 모두 등장하나 요청에 따라 트로트 가수 관련 내용은 빈예서로, 마지막 단락의 연예인 관련 내용은 빈예서로 통일했습니다. 빈예서의 감동적인 가족 서사, 아빠와 할머니께 선물한 꿈의 집. 최근 트로트 가수 빈예서의 새로운 집으로 이사하면서 그녀의 가족사와 깊은 감동이 담긴 이야기가 대중들에게 전해졌다. 빈예서는 엄마 없이 보낸 지난 오 년 동안 아빠와 할머니와 함께 지내온 시간을 기념하며 아버지께 꿈의 집을 선물했다고 밝혔다. 이번에 마련한 이 집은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가족이 함께한 추억과 사랑의 상징이 되었다. 빈예서의 감동적인 이야기에는 가족 간의 깊은 사랑과 함께 이겨낸 많은 어려움들이 담겨있다. 어린 시절부터 아빠와 할머니와 함께 살며 온갖 어려움을 이겨낸 빈예서는 그 결실로 아버지께 꿈의 집을 선물할 수 있었다고 전했다. 이번 기사에서는 그녀가 이 집을 준비하게 된 배경과 가족 이야기를 중심으로 그 속에 담긴 의미와 감동적인 이야기를 자세히 살펴보고자 한다. 빈예서의 가족 이야기를 이해하기 위해선 그녀의 어린 시절로 돌아가야 한다. 그녀는 어렸을 때부터 아빠와 할머니와 함께 살아왔다. 그녀의 엄마는 빈예서의 어린 시절 갑작스럽게 가족을 떠났고 그 후 오 년 동안 그녀와 가족들은 서로에게 의지하며 힘든 시간을 함께 이겨내야 했다. 엄마 없이 보내는 시간은 어린 빈예서에게 큰 상처와 외로움을 남겼지만 아빠와 할머니의 따뜻한 사랑 덕분에 그녀는 그 어려움을 견디며 성장할 수 있었다. 엄마가 떠난 이후 빈예서의 가족은 더욱 결속되었고 아빠는 그녀를 위해 희생하며 든든한 가장의 역할을 다해 주었다. 또한 할머니는 엄마의 빈자리를 채워주며 그녀에게 따뜻한 사랑과 지지를 아끼지 않았다. 이런 가족의 사랑과 헌신 속에서 빈예서는 자신의 힘든 시간을 이겨낼 수 있었다. 빈예서는 인터뷰에서 엄마가 없던 시간들은 저에게 정말 힘든 시기였어요. 하지만 아빠와 할머니 덕분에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아빠는 언제나 저를 위해 헌신하셨고 할머니는 저를 늘 따뜻하게 감싸주셨어요. 라며 당시의 감정을 회상했다. 엄마가 떠난 이후 빈예서에게 아빠와 할머니는 단순한 가족 이상의 특별한 존재였다. 아빠는 어린 딸을 위해 여러 가지 일을 하며 밤낮으로 고생했고 할머니는 집안일과 손녀의 뒷바라지를 도맡아 해왔다. 빈예서가 트로트 가수로 성장하기까지 이 두 사람의 헌신과 사랑은 그녀에게 큰 버팀목이 되었다.
어릴 적부터 빈예서는 할머니의 영향을 받아 트로트 음악에 자연스럽게 빠져들었다. 할머니는 종종 빈예서에게 트로트 음악을 들려주며 그 매력을 알게 해주었고, 그 결과 빈예서는 트로트의 세계에 깊은 관심을 갖게 되었다. 할머니는 그녀의 음악적 꿈에 있어 큰 영감을 준 존재였고 항상 곁에서 든든한 지지자가 되어주었다. 빈예서는 할머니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담아 할머니는 제게 트로트를 처음으로 알려주신 분이에요. 할머니 덕분에 트로트의 매력을 알게 되었고 그것이 제 꿈이에요 라고 말했다. 이처럼 할머니의 영향은 그녀가 가수로서의 길을 걷게 된 데 결정적이었다. 아빠 역시 딸의 꿈을 응원하기 위해 많은 희생을 감수했다. 경제적으로 힘든 상황에서도 빈예서가 트로트 가수가 되기 위해 필요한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았고 딸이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돕는 데 큰 힘을 쏟았다. 빈예서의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공 여정은 결코 쉽지 않았다. 하지만 아빠와 할머니의 변함없는 사랑과 응원 덕분에 어려움을 극복하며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다. 마침내 그녀는 트로트 가수로서 큰 성과를 이루었고 이는 그녀에게도 또 가족에게도 보람찬 순간이었다. 빈예서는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전적으로 아빠와 할머니 덕분이에요. 그분들이 없었더라면 저는 결코 이 자리에 설 수 없었을 거예요 라며 그들의 희생과 헌신을 인정했다. 그녀는 가수로 성공한 이후에도 항상 가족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잊지 않았다. 그리고 이제 그들에게 보답할 방법으로 아빠와 할머니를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게 되었다. 그것이 바로 이번에 공개된 새 집이다. 빈예서는 아빠와 할머니에게 안정적이고 따뜻한 보금자리를 마련해주고 싶은 마음에 이번 집을 준비했다고 밝혔다. 이 집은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아빠와 할머니가 그녀를 위해 헌신했던 시간에 대한 깊은 감사와 사랑의 표현이었다. 이번에 빈예서가 새로 마련한 집은 그녀의 정성 어린 마음이 담긴 꿈의 집이었다. 이곳은 가족의 사랑과 추억이 고스란히 담긴 공간으로 빈예서는 하나하나 직접 인테리어를 신경 써가며 준비했다. 그녀는 아빠가 평생 편안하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집을 마련하고자 했고 그 결과 지금의 새로운 집이 탄생했다. 빈예서는 이 집은 제가 아빠와 할머니께 드리는 작은 보답이에요. 그동안 저를 위해 너무 많은 것을 희생해 주셨고 이제는 제가 그분들을 위해 무언가를 해드릴 차례라고 생각해요 라며 마음을 담아 준비한 이번 집에 대한 의미를 전했다. 그녀는 아빠와 할머니가 이 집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며 집안 곳곳에 두 사람을 위한 세심한 배려를 담았다. 이 집은 넓고 아늑한 공간과 더불어 환한 햇빛이 가득 들어오는 주방, 그리고 할머니가 좋아하는 정원을 갖춘 단독주택으로 빈예서가 가족을 위해 정성을 다해 준비한 공간이다.
특히 할머니를 위해 특별히 조성된 정원은 그녀가 할머니가 좋아하는 꽃들을 심어 만든 곳으로 할머니가 평온하게 시간을 보내실 수 있도록 세심하게 꾸며졌다. 이 정원은 빈예서가 할머니의 취향과 행복을 생각하며 마련한 곳이기에 더욱 뜻깊다. 빈예서의 새집 공개는 단순한 이사 소식을 넘어 가족이 함께 고난을 이겨내고 마침내 평온을 찾은 감동적인 이야기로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엄마가 떠난 후 빈예서의 가족은 서로를 의지하며 어려운 시기를 함께 견뎌왔고 그 결과 오늘날의 빈예서가 존재할 수 있었다. 힘든 시기마다 아빠와 할머니는 서로를 격려하며 앞으로 나아갔고 그들의 끈끈한 사랑과 연대는 마침내 빈예서의 성공으로 결실을 맺었다. 빈예서는 아빠와 할머니 덕분에 저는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그분들의 사랑과 희생이 없었다면 저는 아마 꿈을 이룰 수 없었을 거예요. 이제는 제가 그분들을 위해 무언가를 할 차례라고 생각해요 라며 가족에 대한 애정과 감사의 마음을 담담히 전했다. 앞으로도 이 가족은 서로를 위해 살아가며 더욱 큰 행복을 만들어 갈 것이다. 빈예서의 새로운 집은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그들의 사랑과 희생이 고스란히 담긴 상징적인 장소로 자리 잡았다. 이 집은 앞으로 이들이 함께 쌓아갈 행복과 평화의 시작점이 될 것이며 가족의 연대와 사랑이 깃든 상징적인 공간으로 남아 오래도록 그들에게 의미 있는 안식처가 될 것이다. 엄마 없이 보낸 지난 오 년 동안 아빠와 할머니와 함께 보낸 시간은 빈예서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녀는 그 사랑에 보답하고자 아빠와 할머니에게 새로운 집을 선물했다. 이번 집 공개는 단순히 집을 소개하는 것을 넘어 가족의 사랑과 그들이 함께 극복한 어려움에 대한 깊은 감동을 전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울림을 주었다. 앞으로도 빈예서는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며 그녀의 음악적 여정 또한 가족의 사랑 속에서 더욱 빛날 것이다. 이 이야기는 가족의 사랑이 주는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주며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선사하고 있다. 빈예서가 마련한 새 집은 이제 가족의 추억과 사랑이 깃든 공간으로 자리 잡았으며 그곳에서 그들은 앞으로도 더 큰 행복을 만들어갈 것이다. 사생활 침해 논란, 트로트 가수 빈예서, 환상의 팬으로 인해 공포 경험. 연예계에서 인기를 얻는다는 것은 영광스러운 절정으로 보이지만 그 인기 뒤에는 예상치 못한 위험이 숨어 있다는 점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다. 음악과 엔터테인먼트로 가득 찬 화려한 세계 속에서 특히 어린 나이에 주목받는 빈예서와 같은 젊은 연예인들은 때때로 지나친 관심을 받으며 극단적인 팬들, 일명 환상의 팬이라 불리는 과대망상증 팬들의 등장이라는 심각한 문제에 직면하기도 한다. 최근 빈예서는 그러한 팬 때문에 섬뜩한 경험을 하게 되었다.
어느 평온한 밤, 그녀와 가족이 깊은 잠에 빠져있던 새벽 두 시경, 집안은 끊임없는 초인종 소리로 인해 정적이 깨졌다. 당황스러운 상황에 가족들은 놀라며 누가 이 시간에 초인종을 누르는지 의아했다. 불안감을 느낀 빈예서는 경비원을 불러 상황을 확인해 보기로 했다. 경비원이 도착해 확인한 결과 그 초인종을 누르던 사람은 술에 취한 상태의 한 환상의 팬이었다는 것이 밝혀졌다. 이 팬의 행동은 빈예서에게 큰 공포를 안겨주었을 뿐 아니라 연예인들의 사생활과 안전이 얼마나 쉽게 위협받을 수 있는지를 여실히 드러냈다. 이 사건은 단지 개인적인 불편함을 넘어 연예계가 젊은 스타들의 안전을 위해 어떤 대책을 마련해야 하는지에 대한 필요성을 일깨우는 중요한 사건이 되었다.